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거라고 하면 그냥 너무 진부한가? 아무튼 유튜브 이거 어떻게 하게 됐는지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. 유튜브 시작한 게 아마 2014년도에 제가 시작했어요. 왜? 왜 했냐, 사람들이. 그때 왜냐면 제가 춤을 배우기 위해서 배울 곳이 없어서 그때 느낀 거 내가 올리자. 왜냐면 이거 그냥 인강이에요, 인강. 인강. 인터넷 강의 같은 느낌이에요. 그때 그래서 춤을 저는 클럽 가서 춤 배우는 게 클럽을 간다. 가서 사람한테 배운다. 클럽 커뮤니케이션, 아, 컴, 뭐지? 클럽 뭐 무슨 카페가 있어요. 카페 가서 이제 사람들이랑 연락하고 만나서 같이 놀고. 그때 근데 좋은 분들 많이 만났어요. 춤 잘 알려주시고 이제 춤도 잘 추셨고. 그래서 이제 춤을 배운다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느 정도 이게 뭐 중급 정도죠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아니면 혹시 초급과 중급 사이 정도 되면 전 이거 영상 올리죠. 네, 그렇게 올렸어요. 그래서 보면 보통 이게 텀이 있는 경우 있거든요. 보면 영상만 보면 이제 뭐 보통 한 3개월, 한 6개월 이렇게 텀이 있어요. 이렇게 텀이 왜 있냐면 이게 뭐 셔플, 뭐 크로카, 뭐 하켄, 뭐 이런 원래 있던 춤들 말고 뭐 잉여춤, 뭐 그다음에 원신, 아니 그냥 뭐 콩콩이, 뭐 그다음에 뭐 예를 들면 뭐지, 뭐 웨스춤, 뭐 이런 것들은 약간 개발춤이거든요. 그럼 이제 춤이 이렇게 예를 들면 나온다? 그러면 잉여춤 배워서 올림. 그 다음에 또 만약에 또 메스춤 나온다? 그러면 <laughs> 메스춤 배워서 올림. 이 간격들이 전부 다 춤 나오고 배워서 올림. 다음 아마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하게 됐어요. 아무튼 뭐 좋은 의도였어요. 지금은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그 뭐지, 한계점이 좀 있어요. 한계점 뭐냐, 컨텐츠를 춤 나온다, 춘다, 올린다. 다음 춤 <laughs> 나올 때까지 존버.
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할 게 없었는데 좀 얼마 전에 이제 뭐 생각에 변화가 생겨서 뭐 이런 방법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방법이나 뭐 제 생각 뭐 땡땡에 관하여 뭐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. 뭐 유튜브 시작한 건 아마란다. 유튜브 시작하게 된 거는 저런 거라서 이제 저렇게 올렸어요 원래. 결론. 오늘의 결론. 유튜브 원래 클럽 춤 배우기 힘든 사람들, 그런 사람 인터넷 강의처럼 배움의 방법의 한 가지로 만듦. 배움의 방법은 뭐 이런 거죠. 사람 만나서 배움. 근데 이런 것도 힘들어요. 근데 힘들고 막 힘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영상 끝.